이 년 전 일본에서 절도범들이 밀반입해온 금동관음보살상에 대한 관심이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일본 반환 여부에 대한 사법부 결정을 앞두고 반환에 반대하는 불교계와 민간단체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서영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려 말기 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국보급 금동관세음 보살좌상입니다. 이 년 전 문화재 절도범들이 일본에서 훔쳐 들여왔는데 서산 부석사에 있었다는 기록이 나오면서 반환 반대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법원이 부석사 측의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면서 일본과의 갈등도 커졌습니다. 문화재청이 일본 반출 경위에 대한 조사 결과를 최근 검찰에 제출해 사법부의 결정만 남게 되자 한동안 잠잠하던 반환 반대 목소리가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불교계를 중심으로 불상의 일본 반환에 반대하는 국민청원운동이 착수됐습니다. 불상을 본래 있던 부석사에 봉안하게 해줄 것을 요구하는 내용의 십만인 서명을 받아 삼일절쯤 정부에 전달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조상의 혼이 거기에 다 담겨 있습니다. 어떻게 심장을 빼앗기고 저희가 살 수 있겠습니까?
이와 관련해 정부는 범죄 몰수물에 대한 반환 여부는 사법부가 판단할 몫이라며 말을 아끼고 있습니다.
민간단체의 이런 자발적인 여론, 노력을 어, 존중해서 정부가 지원하고 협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외에 유출된 십만 점이 넘는 문화재 가운데 지금까지 국내에 회수된 것은 오 퍼센트인 오천여 점에 불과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서영준입니다.